잠깐 들어갔다 나온다는 자체가 이제 장모 입장에서 싫으니까 발버둥을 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처가 리스크를 털고 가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걸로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그랬으면 드러눕지 않았을 거다.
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심리적 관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장모를 희생시킨다.
네. 아하.
처가 리스크를 털라고. 이거 안 돼요.
네.
그 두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아요.
그러네요.
심리적 관계를 봤을 때. 장모를 희생양으로 삼아서 뭐 김건희 씨가 뭐 엄마 뭐 잠깐 들어가 1년 아니고 빨리 빼줄게.
예. 1년만 있어.
일단 들어가 계셔. 이번에 구속될 거야. 그러면 뭐 아유 그래. 이제 내가 나 한 몸 던져서 처가 리스크를 덜어줘야지. 이럴 사람 같아요? 않죠.
뺨을 날렸을 것 같아. 뺨을. 너희는 어?
미쳤나 이게. 어디서 뭐 이러면서 난리치죠.
꿀어 이씨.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6일 싸대기 시작하겠습니다. 장모 구속 축하. 다음은 누구인가? 네, 김태형 선생님 모시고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정말 재미난 뉴스인데요. 네, 약 먹고 죽어버리겠다.
아, <clears throat>
<laughs> 야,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거 죽여버리겠다를 잘못 말한 거 아니냐.
네. <laughs> 아, 아, 음,
<laughs> 판사를 죽여버리겠다를 잘못 말한 것 아니냐. 그래서 제가 원래 오늘 제목도 이 약 먹고 죽어버리겠다로 하려다가 이게 너무 제목이 선정적이면은 이게 뭐라 그럽니까?
아, 아, 네네. 예.
<laughs> 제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절대 죽을 사람이 아니다.
그리고 절대 안 죽을 사람이잖아. 예. 그래서 죽을 사람은 이렇게 행동 안 하죠.
아,
근데 이 최은순 씨가 한 행동을 보면 진짜 억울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에 <laughs> 어떻게 억울할 겁니까?
네, 그죠? <laughs> 아니, 딸이 대통령인데, 아니, 사위가 대통령인가?
아, 딸이 대통령이.
하여튼, 뭐, 실질적으로는 자기 딸이 대통령인데, 근데 무슨 구속이요.
<laughs> 네네. 그렇죠. 딸이 자기가 대통령이 된다고 그랬으니까. 네.
뭐, 당연히 나는 빠져나가고 무죄 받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구속이 되니까 엄청 억울한 거죠.
네네. 그러니까요.
뭐, 어째 이런 일이.
네.
황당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 과잉 행동을 한 것 같아요.
뭐 바닥에 들어 누웠대요.
예, 바닥에 들어눕고, 거의 땡깡을 부리는 거 아닙니까?
사지가 들려 나갔다는데요?
땡깡.
네네. 지금 몇 살이야, 이 사람이 지금. 어휴, 나이가 엄청 많은데, 뭐 80 가까이 되지 않았나요?
그렇죠.
뭐 할머니인데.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거죠.
예, 어떤 사람입니까? <laughs> 아, 네.
땡깡 부리는 사람. 그야말로 억지를 쓰는.
네네.
그러니까 뭐 사리 분별이 있고 뭐 합리적인 대화가 가능하고 이런 사람이 아닌 거예요. 자기의 욕망 앞에서는 그야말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사람이죠.
네.
수틀리면 땡깡 부리고 사람을 감옥에 넣거나 뭐 심지어 죽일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들어 누워가지고. 네네.
이런 사람들은.
아,
절대 자기 욕망을 포기할 줄 모르는 사람인 것이고, 또 한 가지 느낀 점은요, 이 사람이 구속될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예, 예. 몰랐던 것 같아요.
알면 이렇게 행동을 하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법정 구속이라는 게 굉장히 그 센 거라면서요.
그렇죠.
보통은 알려준다는데요.
알려주죠.
돌아갔다가 뭐 그럼 이따 다시 그 앞으로 오라고 하거나 그런다는데.
그리고 대략 예측이 되죠.
그러니까요.
네, 대략 이거는 구속이 된다.
네네.
분위기상 구속이다.
네네.
그 얘기를 듣고 나갔으면 이렇게 반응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괜찮다고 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이제 열이 엄청 받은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약 먹고 죽어버리겠다, 이거는 한국인이 사용하는 이제 가장 강한 항의의 표현이잖아요, 보통.
<laughs> 아, 네네.
죽겠다. 우리는 뭐 이제 그런 말도 많이 쓰거든요. 너 죽고 싶냐?
그렇죠.
죽여버린다.
그런 얘기 하죠.
하죠.
네네네.
근데 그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굉장한 공격이잖아요, 그게.
그렇죠. I will kill you 뭐 이런 건가요?
그러니까 살인을 하겠다는 뜻이니까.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외국에서는 그 자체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살인 미수 법적인 문제도 되겠는데요?
그럴 수 있죠. 근데 한국에서는 그냥 친구 사이에서 죽고 싶냐, 임마?
네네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렇게 표기를, 뒤질래?
너 뒤질래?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이 자식이 죽을라고?
아, 그러네, 그러네. 많이 쓰네요.
예, 많이 써요, 일상적으로.
어.
그러니까 진짜로 죽일 마음은 없는 거고, 그냥 좀 강한 표현으로 해서 좋은 의미로도 때때로 쓰고, 야, 웃겨서 죽겠다, 야.
아, 네네네. 아, 그러네요.
<laughs> 죽을 것 같아, 나 너무.
아, 배고파 죽겠다. 웃겨 죽겠다.
배고파 죽겠다. 웃겨 죽겠다.
아, 죽는 게 많네, 우리는.
예. 아, 야, 나 너무 웃겨.
아,
너 죽을 것 같아, 지금.
네, 그러네요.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나 죽을래?
예, 예, 예.
이런 것도 진짜 죽는다는 뜻이 아니고, 그래서 그만큼 내가 지금 힘들어.
어,
이거 분해, 이거 못 참겠어.
네네. 아, 아.
그리고 뭐, 건이야, 성렬아, <laughs> 뭐 좀 해봐.
<laughs> 강력한 신호였군요.
<laughs> 에,
그러니까, 아, 조난 신호였다.
조난신호. <laughs> SOS.
<laughs> 야, 대통령 어떻게 됐어?
그죠. 나 죽어버릴 거야.
아, 그, 이명수 기자랑 그 김건희 통한 거였던가요?
뭐 안 하면.
보면은 김건희가 자기 엄마 잡혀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쓰러워하더라고요.
그죠. 예.
뭐 그런 게 있었거든요.
네.
아, 뭐 잡혀가가지고 너무 뭐 고생이 많지. 아니, 지 엄마 때문에 고생한 사람들은 생각도 안 하는 것 같아, 진짜.
그렇죠. 당연히.
야,
김건희 씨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마마걸이잖아요.
네,
마마걸. 그러니까 마마걸이나 마마보이나 다 이제 사랑을 못 받고 자라난 사람들인데, 사랑을 못 받으면 부모한테 엄청나게 의존하고 굴종하고 맹종하고 집착하게 돼요.
네네. 아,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사랑을 받아야 되거든. 나이 먹어서도.
네, 네네.
근데 사랑을 충분히 받고 자란 사람은 그럴 이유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부모한테 더 이상 사랑받는 걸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네네.
오히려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지. 어른이 됐으니까.
아,
졸업하는 거죠. 그래서 부모가 잘못하면 비판해요.
아, 음, 네, 예,
잘못하셨다 이거. 그리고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하죠. 그 흥미로운 것은 그 노무현 전 대통령 자서전을 보면 어머니 비판을 많이 해요.
네네. 아, 그래요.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자서전이 나올 때마다 또 수위가 <laughs> 높아져요.
<laughs> 아, 그래요?
어머니 돌아가신 데는 더 이제 직설적으로 비판하시고.
어,
근데 왜 그게 가능하냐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사랑을 못 받은 자식은 그럴 경우 부모의 사랑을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못해요, 비판을.
아하. 음, 네네. 어, 예.
그러니까 부모를 객관적으로 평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어허.
그러면서 부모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 진짜 모든 걸 다 이제 부모가 시킨 대로 하거든요.
예.
도둑질 하라면 도둑질도 하고 <clears throat> 사람 죽이라면 죽이기도 하고 그걸 효도라고 착각하죠.
예. 검사 만나면 검사 만나고.
사실 그건 효도가 아닌데 이걸 착각하는 거죠.
음,
그렇게 마마보이나 마마걸이 얼핏 봐서는 부모 엄마를 되게 사랑하고 밀착되어 있는 것처럼 밀착은 돼 있죠.
아, 네네.
이제 엄마를 되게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예, 예. 어,
사실은 엄마를 무서워하고 어머니한테 사랑을 받기를 갈구하고 그래서 예속돼 있다.
어.
이런 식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김건희 씨가 딱 그 케이스예요.
아, 그래요.
사랑을 많이 받았다면 그렇게 관종이 됐겠습니까?
어허.
충분히 받았다면 졸업했겠죠.
네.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런 걸 통해서도 어머니의 사랑을 잘 제대로 못 받고 자라난 딸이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이 최은순 씨한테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거군요.
네. 그리고 어머니가 잘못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효심이나 사랑하고는 달라요.
어,
사랑을 줄 대상이 상실되는 공포예요.
아, 효심이 아니라 공포다.
그렇죠. 사랑 상실에 대한 공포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감옥 가면 마음이 아플 거예요.
어,
진짜로.
지금 난리 났겠네, 그럼.
괴롭고. 이렇게 마마거리고 스스로 뭐 효심이라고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 그러려면 어머니 곁에 계셔야죠.
아하.
<laughs> 어머니만 홀로 그 쓸쓸하게 교도소 감옥 안에 계시면 안 되잖아요.
<laughs> 아, 네네. 음, 같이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서 방에서 이렇게 수발도 하고 어깨도 주물러 드리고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고, 또 윤석열 대통령 또 김건희 씨한테 꼬박 죽지 않습니까?
네, 네. 아하. 네. 네. 아, 그런 관계들이네요, 지금 다.
아내를 엄청 사랑하잖아요.
네.
이건 물론 이제 가짜 사랑인데요.
아, 그것도 가짜 사랑이다.
그렇죠. 진짜.
가짜 효성이고 가짜 사랑이다, 이거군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같이 들어가야지 또 아내를 위해서.
네.
그 방에 모여서 셋이
아, 그게 우리가 뭐 이름이 떠오르네요. 뭐 본부장석 이렇게.
그 본부장 그걸로 들어가는 게 지금 김건희 씨가 해야 될 일이다.
<laughs> 네. 아,
어쨌든 그렇게 이제 어머니에 대해서 태도가 그렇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최은순을 위해서 뭔가를 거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허. 예.
심리적으로 볼 때.
음,
그래서 아마 저는 양평 땅도 고속도로도 계속 그쪽으로 추진할 것 같단 말이에요.
네네. 아니, 그때 저희가 사실 그 백지화 얘기 나왔을 때, 아, 선생님, 이거 얘네들 이거 혼나고 추진하지 않을까요?
쉽게 올라.
이거 갑자기 그냥 물러서다가 뒷걸음질치다 넘어진 것 같은데. 그랬는데 지금 한다는 분위기입니다.
그쵸.
오늘 기사에 보면은 추진을 한다는 분위기입니다.
예, 그렇잖아요. 그 장모님 땅이 있는데, 거기.
야, 장모님 감옥에 가셨어도 고속도로는 놔드려야 되니까.
장모님 뺄 거고, 자기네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겠죠.
네. 금방 뺄 거고.
예.
그래서 이 김건희 씨가 자기 어머니가 뭐 바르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아. 우리 어머니는 바른 사람이라고. <laughs> 네.
바른 사람.
이명수 씨랑 통화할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명수 기자랑 통화할 때.
근데 보통 우리는 바르다는 말을 도덕적으로 깨끗하다, 도덕적이다, 그런 식으로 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아, 정말 바른 사람이다. 그러니까요.
근데 김건희 씨는 좀 뉘앙스 틀린 것 같아요.
뭐예요?
돈을 향해 바르게 나아가는 사람. <laughs> 우회하지 않거나 물러서지 않고 돈을 향해 곧바르게 이렇게 전진하는 사람.
네. 예.
또는 조련사라는 뜻일 수도 있어요.
조련사.
그러니까 얄짤없다는 거죠. 애누리 없이 잘못하면 채찍.
아, 그러면, 아, 자기에 대해서,
잘하면 사탕. 뭐 도덕적으로 바르다고 사실 자기가 생각하겠어요? 그거는 생각하기 힘들죠. 근데 어쨌든 바르다라는 표현은 그런 데서 아주 그냥 일관성이 있다.
아, 많이 혼났나, 그럼 김건희도.
혼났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조련을 했다는 건 분명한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조련식으로.
조건부 사랑으로.
그러니까요. 너 저 지금 이거 재판 걸려있으니까 양재택이랑 뭐, 살아.
그렇죠. 그런 식이죠.
뭐 안 그러면 막 그냥 바로 조련에 들어가고 이런 거였나.
그렇죠. 어머니가 지금 재판정에서 드러누워서 땡깡 부리는 거 들려나가는 그 모습을 보세요.
네네. 네.
자기 말 안 들으면 어떻겠어요?
아, 그러네요.
<laughs> 가만뒀겠어요?
지금 그 한 나라의 재판부를 향해서도 땅바닥에 들어 누울 정도인데 딸내미가 자기 말을 안 들어?
그러죠. 네.
내가 지금 이 돈을 벌어야 되는데 네가 내 말을 안 들어?
감히 가만히 있겠습니까?
윤석열로 빨리 옮겨 타야 되는데 안 옮겨 타?
뭐, <laughs> 그렇죠.
뭐 그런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마 엄청나게 그런 식으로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네요.
예, 그런 점에서 이 부부, 대통령 부부는 이 최은순 씨의 영향력을 벗어나기가 심리적으로는 좀 많이 어려울 것이다.
야,
그런 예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심리적으로 붙잡혀 있는 거군요. 완전히 그 감옥 속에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그거는 뭐 저는 본인은 붙잡혀 있다고 생각 안 하겠죠.
네. 네네네.
효심, 사랑 이렇게 착각하고 있겠죠.
예. 그러니까 다시 재판으로 넘어오면은, 그러니까 이제, 정말 이렇게 될 줄 몰랐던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이, 뭐 김건희가 그동안 보통 힘을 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나온 노래도 그때는 3년을 받았는데요.
그렇죠.
바로 그냥 나왔단 말입니다. 뭐 병보석으로 나왔던가 아무튼 그렇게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번에 그 재판을 하게 되면은 대체로 합의를 본다는데요. 그러니까 판사들이 모여서 이제 정리를 한대요.
네.
뭐 그런 정보는 다 얻었을 거고 윤석열이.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이고 뭐 장모님 가시면 막 다 잘 정리될 겁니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갔더니 이게 그게 안 된 거죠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봤을 때는 지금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은 재판장에서 굉장히 이제 최은순이 난동을 부렸다.
예. 예. 한마디 싸가지 없게 울었다.
그러니까 이게 예, 들어서 누운 것만이 아니라 그냥 막 이거 내가 뭔 죄가 되냐 이거, 이거 이렇게 하니까는 이제 이거 죄질이 나쁘다고, 도주 우려가 있다고.
예. 죄질이 매우 나쁘다.
네, 죄질이 매우 나쁘다.
<laughs> 예, 예,
도주 우려까지 얘기를 했어요, 판사가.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판사가 그 현장에서 야, 이거 하다 하다 이거는 진짜 <laughs> 완전 빡친 것 같아요.
예. 빡쳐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세게는 못 주겠고, 씨.
그렇죠. 많이 못 주고.
많이 맞으면 또 이게 가지고 아이씨, 야, 이 1년.
후한.
<laughs>
그랬을 가능성도 있죠.
아,
왜냐하면 재판장들이 엘리트주의자들이 많고 또 나름 프라이드가 있잖아요.
네, 예,
판사로서. 그건 당연히 있는 거죠.
예, 예.
직업인들에게. 그걸 건드렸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런 어떤 자존심 같은 거를 판사로서의.
아, 니들이 별거 있어? 어? 내 딸이 대통령인데?
함부로 대하는 거 있잖아요. 이미 나는 다 짜서 들어왔으니까 너 빨리 때리기나 해, 이 자식아.
네네네네. 아,
뭐 이런 태도를 보였다든가.
그랬을 수 있겠네.
그러면 이제 순간 확 그 순간 뭐 이제 야 이거 때려서 나중에 뭐 욕 먹고 이건 둘째 치고 그 순간 도저히 <laughs> 이제 참을 수 없는.
네. 열받아가지고 엘리트로서 내가, 아,
게다가 이거 형부를 때리는 게 잘못한 게 아니거든요. 원래 때려야 되는 거거든.
그렇죠. 원래 때려야 되는 거죠.
<laughs> 한 10년 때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다들 야 1년이 뭐냐 지금 댓글도 그렇습니다. 이거 1년 구속 이거 쇼예요. 이런 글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네.
세게 때려야 되는데 그렇게는 못 때리고 화가 나니까 이제 거기서 이제 최대한 할 수 있는 정도로 이제 1년 정도 때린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야, 진짜 아니 그 제가 공문서를 뭐 이렇게 잔고증명서를 위조한다고 해도 한 30만 원 위조해도 이게 간이 떨릴 것 같은데 말이에요.
네. 그게 바로 이제 우리와의 차이점이 스케일이 틀려요.
300만 원도 아니고 3천도 아니고 3억도 아니고 348억 원을 속인다는 게, 야, 이게 진짜, 아, 엄청납니다.
<laughs> 예. 340. <laughs> 예.
지금 이제 이번에 이러면서 또 화제가 된 게 있습니다. 윤석열이 우리 장모님은 10원 한 장 남에게 피해준 적이 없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거 뭐 10원 한 장이 아니라 이거 뭐 10원 한 장이 도대체 몇 장짜리냐 이게 지금.
예, 윤석열은 확실히 한국어 능력이 떨어져요. 그죠? 10원 한 장이라 하면 안 되죠.
장 자체가 없는데.
지폐가 아니잖아요.
네.
그죠?
옛날에 지폐가 10원인 적이 지폐가 인 적이 있었습니까?
아주 옛날이죠. 아주 옛날에.
아, 역시 옛날을 갖고 있는 건가 얘는.
10원이 뭐 한 푼이라든가 아니면 단돈 10원 뭐 이런 식으로 보통 표현해야지 한 장이라면 얘가 진짜 옛날 생각하고 사는 냉동인간이 맞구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자, 어쨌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좀 극단적인 표현을 사용을 많이 하죠.
10원 한 푼. 단돈 10원이라고 하죠 보통은요. 네네. 예. 네. 아, 극단적으로.
극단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해요. 예, 말을 좀 극단적으로 해요.
예.
그러니까 적당한 중간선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주 극단적인 반국가 <laughs> 세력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표현을 잘 사용하거든요.
어허. 네네네네.
이 극단적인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화가 많이 나 있는 사람들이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은 또 하나는 방어나 변명을 할 때도 굉장히 극단적인 표현들을 많이 사용하거든요.
예.
그게 바로 이런 거죠.
나.
단 10원 한 장 피해 준 적 없다. 그러니까 남에게 악의적으로 해코지를 하는 건 없는 걸 알고 있다 이런 정도의 표현을 한단 말이에요, 보통.
네. 예.
알고 있다. 그렇게 알고 있다.
네.
그럼 나중에 몰랐다 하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돌려서 얘기하는데, 그렇죠.
빠져나갈 구멍이 되죠, 그게.
근데 빠져나갈 구멍 없이 피해준 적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하잖아요. 그것도 10원이라고.
네.
<laughs> 그러면 20원 정도 피해줬으면 어떡할 거야, 나중에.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사실은 자기 발목을 나중에 잡는 표현인데 이런 식의 극단적인 발뺌을 해요.
아하.
변명을.
네.
이제 왜 그럴까?
왜 그럽니까?
그 예전부터 얘기했었죠. 윤석열은 겁이 많은 사람이다.
아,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다.
겁 때문에.
어려서부터 아버지한테 많이 혼나고 자란 사람이라는 얘기를 계속 했지 않습니까? 그럼 자기가 조금만 말을 잘못하면 했다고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네.
너, 내 지갑에서 너 10,000원 훔쳐갔지?
아.
그럼 아니에요. 5,000원 훔쳐갔어. 이러면 엄청 많은 거야, 이제.
네, 네.
예, <laughs> 얘는, 그래서 일단 쫙 빼야 돼.
10원 한 장도 안 훔쳐갔어요. <laughs>
아, 아니에요. 저는 10원 한 장 아버지 지갑에 손댄 적이 없어요.
아.
이렇게 변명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무서우니까.
네네.
그게 습관화가 돼서 변명할 때 되면 이제 그 공포와 두려움 이런 게 올라오고 공격받을 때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극단적인 방어, 극단적인 부정 이런 걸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군요.
과거부터 그런 모습은 계속 보이거든요.
예. 아무튼 뭐 이제 지금 이거 가지고 송영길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이거 허위사실 유포 아니냐 그러면은 그래서 이걸 이제 고발을 한다는 건가 고소를 한다는 건가?
아, 그렇죠. 했다는 것 같은데요.
네네, 문제를 삼는다고.
네.
아무튼 그 전 국민을 속인 거 아닙니까, 이놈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요.
10원 한 장 받은 적 없다?
없다는 얘기를 내가 들었다랄지 차라리.
그렇죠. 그렇게 얘기한다니까. 좀 똑똑하면 그렇게 알고 있다.
네, 네, 네.
그렇게 들었다. 이러면 이건 문제가 돼요. 나중에 뺄 수가 있어. 조금이라도.
똑똑하지 않다는 것이 증명이군요.
그 순간에는 그런 사고를 못 하는 거예요.
아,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아, 그러니까 극단적인 표현을 써서 단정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까 그 지갑 털다가 걸린 아이가 아빠한테 자칫하면 또 고무옷으로 맞을지 모르니까 둘러대는 변명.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이해하니까 또 쉽네요.
예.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더라.
예.
근데 그게 결국엔 자기한테 발목을 잡는 거다.
발목이. 네.
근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10원 한 장 피해자 없다라고 굳게 진짜 믿고 있었다면 장모한테 사기당한 거잖아요.
네.
<laughs> 장모를 사기죄로 고소해야죠.
<laughs> 네.
그러니까 송영길이 자기를 고소하면 재판장에서 나 장모한테 사기당했다.
아. 네. 아.
<laughs> 그래서 속은 거다.
그 말씀이 맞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 말씀이 맞습니다. 저는 정말 10원 한 장 피해 준 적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우리 장모가 문제입니다.
예. 제가 그 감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사기꾼입니다. 장모를 죽이십시오.
<laughs> 네.
뭐 이럴 텐데 그것도 안 돼요.
네.
마누라한테 혼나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참 골치 아플 건데.
아.
지금 아주 그 집안이 아주 지옥 같겠군요, 지금. 네.
분위기 별로 안 좋겠죠.
분위기 안 좋겠네요.
예, 이제 물론 이제 빼내겠지만 어차피 기분 나쁜 거예요.
네. 네. 아하.
잠깐 들어갔다 나온다는 자체가 이제 장모 입장에서 싫으니까 발버둥을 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뭐 어떤 분들은 짜고 치는 고돌이다.
아하.
1년 정도 때려서 잠깐 빼줄 건데 그럴 정도면 이 장모 이런 행동을 안 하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럴 거면. 예.
네. 여러분, 이 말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거 지금 짜고 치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뭐, 처가 리스크를 털고 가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걸로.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그랬으면 드러눕지 않았을 거다.
네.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심리적 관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장모를 희생시킨다.
네. 아하.
처가 리스크를 털라고. <laughs> 이거 안 돼요.
네.
<clears throat> 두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아요.
그러네요.
심리적 관계를 봤을 때.
그러네. 털려면 차라리 뭐 오빠를 뭐 하든가.
그렇죠.
오빠도 안 들어갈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예, 오히려. 근데 오빠는 또 이제 엄마가 싸고 둘 수도 있거든요.
아, 아들이라서?
아들이라서 장남이.
야, <laughs> 이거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어쨌든 장모를 희생양으로 삼아서 뭐 김건희 씨가 뭐 엄마 뭐 잠깐 들어가 1년 아니고 빨리 빼줄게.
아, 예. 1년만 있어.
일단 들어가 계셔.
어,
이번에 구속될 거야. 그러면 뭐 아유 그래. 이제 내가 나 한 몸 던져서 처가 리스크를 덜어줘야지.
어, 어.
이럴 사람 같아요?
참, 설득력이 확 있습니다, 선생님. 네. 그럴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럴 사람 같지 않죠.
뺨을 날렸을 것 같아요, 뺨을. 너 1년?
미쳤나 이게.
어?
어디서 뭐 이러면서 난리치는.
어. 꿇어, 이씨.
그죠. 그런 분위기잖아.
예.
그러니까 그런 관계에서 과연 이 두 사람이 어머니를 희생시켜서 이걸 덜려고 했을까?
그러네요. 아, 이해가 확 됐습니다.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거고, 오히려 저는 이게 구속이 되면서 처가 리스크가 증폭됐다고 보거든요.
아하.
왜냐하면 뭐 무죄를 때리든 뭐 집행유예를 때리든 하면 뻔하잖아요.
네네.
청와대랑 또 대변인 뭐 대통령실 이런 데서는 법원의 판단을 존중한다 이딴 얘기하면서 뭐 국민들은 막 난리를 치겠지만 그래도 법원에서 무죄 받았는데 어쩌란 말이냐.
음. 네. 그렇죠. 많이 나오겠죠. 얘기 막 논평했을 겁니다.
예, 엄청 변명을 하겠죠.
네네네.
역시 무근거하다는 게 밝혀졌다는 둥 뭐 등등등.
네. 사과하라. 민주당은.
예, 민주당한테 막 그 뭐 그렇죠, 역공하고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만한 사람들 아닙니까, 능히.
정쟁을 삼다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무죄 나는 게 낫지.
그렇죠.
여기서 실형이 나와서 1년 구속이 돼버리면 일단 죄진 게 드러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이건 처가 리스크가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게 되기 때문에 자기들한테 불리하죠.
이제, 네.
아무래도.
그렇게 치면은 이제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1년이 좀 아쉽긴 아쉽네요.
아쉽죠.
네.
네, 많이 때렸어야죠.
한 100년은 때렸어야 되는데.
그렇죠.
348억 원이 348년.
그렇죠. 348년 정도.
그 정도 때려줘야 좀 분이 풀릴 텐데요.